자, 294번입니다. 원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K가 A일 때 최대값 B를 가진다라고 되어 있어요. 그죠? 자, 그러면 지금 일단은 이 직선 있죠. 이 직선이 어떤 점을 지나가는지를 먼저 한번 보려 그래. 그래서 얘가 지금 K에 대한 항등식이 돼야 되니까 여기도 0이고 오른쪽 왼쪽 둘 다 0이 돼야 되지. 그지? 그러면은 x 플러스 y 마이너스 6이 0이면서 x 마이너스 y가 0이어야 되니까 둘이 연립하시면 2x 마이너스 6이 0이니까 x는 3이다 나올 거고요. X가 3이면은 y도 3이다가 나와서 3,3이라고 하는 점을 지나가는 어떤 직선이다라고 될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우리 요거 이미 했었습니다. 자, 3,3이면은 한 이쯤 있는 애죠. 그죠? 그래서 3,3을 지나가는 어떤 직선 중에 원점하고의 거리가 최대인 건 항상 언제라 그랬지? 둘이 이었을 때 그 이은 애의 수직인 직선이 항상 제일 길다 그랬었죠. 그죠? 아, 그러니까 그 거리는 k가 얼마일 때? X도 3이고 y도 3이니까 우리 그 최대값은 얼마가 돼요? 최대값은 3,3부터 0,0까지의 거리니까 3루트 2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기울기는 얼마가 돼야 돼요? 기울기는 그러면 y는 x의 수직이어야 되지, 그지? Y는 x의 수직이어야 되니까 이제 기울기 구하시려면 식을 또 조금만 변형하시면 되겠지. 어떤 식으로? 자, 우리 1 플러스 k의 x 그 다음에 더하기 1 마이너스 k의 y 마이너스 6은 0이다 이렇게 만들어가지고, 아이고, 칸이 너무 적네요. 밑에다 그냥 쓰겠습니다. 자, 밑에다가 1 플러스 k의 x 더하기 1 마이너스 k의 y 마이너스 6은 0이다 이렇게 되면요. 얘는 y는 1 마이너스 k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x 더하기 어쩌고 이렇게 나가는 애여야 된단 말이야. 즉 여기 1 마이너스 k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1이 되어야지 최대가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우리는 저거를 마이너스 1로 만들어주는 마1 마 k는 마1 플러스 k다 이렇게 되니까 k의 값이 0이면 된다 이렇게 쓰시면 그러면 그때 수직이 된다라는 소리인 겁니다. 294번 끝이요.